안녕하세요, 루라입니다. 음, 나오나? 안 나오네요.
갑자기 보니까
음, 음, 예.
엄청 겨.
어몽어스를 그려볼게요. 뚜뚜, 뚜뚜,
저거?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응?
뭐 하시냐고요?
저요?
네.
어몽어스 그리죠?
네.
음, 존나 이상해.
개불쌍?
<laughs> 아와와와.
개불쌍 하세요.
죄송합니다.
꼭 어디 있는지 보면 안 되는 어딨어요?
아, 이상해. 지워야겠어. 어, 쓱싹, 쓱싹. 다시 해야겠다. 음, 따단. 음, 빰, 빰.
응? 이게 뭐라 써있노? 아, 음, 그것만 열심히 저기 저기 뭐야? 응, 무슨 줄 알아?
맞아, 아,
여러분, 이거 어때요? 귀엽죠?
음, 낙서, 낙서하려고 들어왔었는데.
다른 데로 가야지. 어, 나보다 잘 그린다, 이 엄마. 귀여워.
그러니까,
둥두둥.
저기 사람, 와,
응? 어디 계지? 어디 있어요?
와,
어디 있냐고.
낙서되었네.
어디 있냐고요?
낙서 안 한 거 모르겠네.
어디?
뭐야.
어디 있어요, 지금?
아니, 그 지금 이 층에 있는데.
이 층이에요?
아, 진짜. 알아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와, 잘 그렸다. 아니, 아, 안녕 가세요?
아니, 그,
아, 못 올라가네.
왜 나온 거지?
어, 안녕하세요.
아이.
아, 오래 걸려.
<laughs> 일단 사람, 사람이 많은 사람이 또
아, 렉 걸려. 아, 렉 걸려.
뭐, 그림이 거의 다 완성되는 중인데?
아, 렉 걸려. 렉 걸려서요, 빨간.
그 아래 그림 그리면 그림 모양 볼 수 있다.
없어요.
영어로 저는 좋네. 아, 진짜 재밌는 거.
안녕하세요. 다른 데도 가야지. 어, 어, 가네.
와다가 누구, 누구, 딱 써도 위한 거. 그림 못 그리니까 대충 그려야겠다.
뚜뚜뚜뚜. 뚜딱, 뚝딱. 우와, 여기도 공간이 있었네. 색칠해야지. 이번에 핑크, 핑크. 핑.
아, 이건
여러분, 이거 어때요? 귀엽죠? 아, 귀엽네.
완전 어,
이제 어때요? 어때요? 귀엽죠? 여기 있는 건
계속 뭐야? 아니면서 어디가
뒤에도 어, 도어도 많네. 다시 올라가기.
알았다.
뒤에는 어, 아무것도 없네. 지워버려, 지워버려, 지워버려. 얘를 보면 아직 남아있다. 똑똑. 이제 이 한 개만 지우면 끝. 내가 설치한 것 다 했다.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안녕. 나도 여기에서 가야지.
이거에 누구세요?
두, 두, 두. 아, 여기, 여기, 혹시, 혹시 이 층에 있나요?
네. 어떻게 그럴 것 같잖아요. 일등이요.
이제, 자, 지어보겠습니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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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깨끗하게 다 지웠습니다. 여기 사이로 가야지.
네. 네.
뚝딱, 에, 네, 투표해. 어, 어, 꼈다. 어, 안 꼈네. 여기 표지판 가봐야지. 오, 어, 여기에도 이 층이네.
음, 음.
어, 이 층이 아니라 그냥 사다리였잖아. 예. 이 층은 여기로 가는 거야.
어, 어디가? 응?
다시 가야겠다. 에, 여기 막혀 있잖아. 여기 가면 안 가지네.
진짜.
뚜뚜뚜 두두두 두두두두 멈춰. 삐. 뚠뚠뚜둔. 여기로 가봐요. 어, 어, 쓰레기들. 지하철인가? 지하철이 맞나? 맞네. 깜깜하네. 다시 이쪽으로 가야겠다. 또, 어? 여기 가야지. 음, 여기에서 내려가야 탑, 여기, 여기서 이상해서 또, 이 파란색을, 파란색 차로, 네, 파란색 기타가 칠한 거예요. 아무튼, 여기에다가 핑크색으로 다 채워보겠습니다. 뚜뚜뚜뚜뚜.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핑크핑크하죠. 근데 여기 튀었어요. 튀었어요.
응. 동영상 언제까지 찍을 거지? 첫 영상은?
응. 우와, 뭐야. 지하에, 지하에, 이게 내 칸이. 올라가요. 음, 여러분, 이게 청년상이에요. 그녀분, 안녕. 다음 편에 봐요. 뽕. 안녕.